고 노무현 전 대통령님, 참여정부 초대 법무부 장관 강금실입니다. 대통령님께서 서거하신 지 벌써 6년이 되었습니다. 6주기를 맞아서 추모식 참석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자니 감회가 깊습니다. 지난 6년이라는 시간은 저희에게 슬픔과 회한의 감정을 추스르고 찬찬히 과거를 돌아보는 기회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대통령님과 참여정부의 역사적 의미 또 유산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 대통령님은 사람 사는 세상이 무엇보다도 평등이라는 보편적 가치를 실현하는 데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최근 부산 지역의 여성 변호사들에게 강연할 기회가 있어서 참여정부 초기 저를 포함해서 막 임명된 4명의 여성 장관이 함께 서서 활짝 웃고 있는 사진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이와 같은 다수의 여성 장관 임명은 지금까지도 전무후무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대통령님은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로 여성 국무총리, 여성 헌법재판관, 여성 법무부 장관, 여성 대법관을 임명하셔서 국가 권력에서도 성평등이 실현된다는 것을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이러한 대통령님의 담대한 실천은 한국 사회 전체에 활기를 불어넣고 상호 수평관계를 열어가도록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특히 사회 곳곳에서 여성들이 유리천장을 깨고 나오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대통령님에 대한 국민들의 가장 강렬한 기억 중에 한 가지가 검사와의 대화 장면일 겁니다. 이 또한 전무후무한 기념비적 사건이 됐습니다. 거기에 담긴 대통령님의 의지가 무엇이었을까를 우리는 다시 되새겨 보아야 하겠습니다. 참여정부가 출범하면서 대통령님이 내세우셨던 검찰을 비롯한 권력기관 개혁은 단순히 몇몇 기관을 바꾸고자 하는 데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대통령님의 정치 철학은 권력기관 내에서도 역할과 책임을 다하되 서로 존중하고 평등한 인간이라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신 겁니다.
국가 권력 최고 정점에 선 권력자가 평검사와 한자리에 나란히 앉아 대화하는 모습은 바로 그것을 상징하고 있었습니다. 평등과 자유의 보편 가치를 대통령이 몸소 실천함으로써 사회 전체의 지각 변동을 일으켰습니다. 대통령님 결단이 아니었으면 불가능했을 대선자금 수사, 정경유착의 고리를 역사적으로 끊었습니다. 지역균형 발전 정책은 지역주의의 오랜 차별 구조를 흔들면서 새로운 시대의 출발을 열었습니다. 대통령님, 저는 이 자리에서 대통령님을 회상하면서 대통령님은 대통령을 넘어서고 국가를 넘어선 분이셨다고 고백하고 싶습니다. 단임제 임기 동안 할 수 있는 직무의 한계를 무릅쓰고 거대한 역사적 과업의 수행과 시대의 변화를 촉구하며 외롭게 고군분투하셨습니다. 대통령님이 아니고서야 누가 과연 권력의 정점에서 역사에 도전하고 헌신하는 자세를 보여줄 수 있었겠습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저 부엉이 바위도 바로 역사적 헌신의 상징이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대통령님, 대선 자금 수사와 검찰개혁은 대통령의 통치 방식의 근본적 전환을 불러오는 것이었고 대통령 스스로 용단을 낼 수 있는 과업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 권력을 위임받은 최고 권력자로서 민주공화의 근본 가치를 현실화하고자 대통령님의 희생정신이 아니었으면 불가능한 과업이었습니다. 대통령님, 대의를 위해서 나를 희생하는 그 뼈아픈 고통을 대통령님께서 감내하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기 희생을 말씀하셨던 것을 저는 기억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자리에서 자문해야 합니다. 고 노무현 전 대통령님이 남기신 미완의 과제와 유산은 무엇인가? 우리는 무엇보다도 공동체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 자신을 헌신하는 대범한 정치적 자세를 배우는 데서 출발해야 합니다.
대통령님이 남기신 역사적인 과제를 현실화하는 미완의 숙제를 마저 해야 합니다. 대통령님은 죽음조차 넘어섰습니다. 우리 모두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넘어 대통합의 정신으로 무장하고 열린 자세로 현실의 역량을 끌어모아서 국민들의 인정을 받아야만 우리에게 노무현을 말할 자격이 주어질 것입니다. 심지어 대통령님께서 대연정을 제시했던 사실도 이제 와서 곰곰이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 예외 없이 좁은 시각으로 현실을 붙들다가 역사적 과오를 범하는 실수를 다시는 반복하지 맙시다. 노무현 전 대통령님과 참여정부가 남긴 미완의 과제를 완성합시다. 모든 정치적 이해 타산을 버리고 역사의 커다란 흐름에 참여하는 크나큰 명예로움으로 공동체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 함께 협력합시다. 서로의 마음의 상처를 씻어주고 사랑으로 깊은 연대를 이룹시다. 그리하여 우리 세상을 진정 사람 사는 세상으로 바꿉시다. 이제 이 대의와 과업을 저버린다면 그것은 고 노무현 전 대통령님의 희생과 열망을 저버리는 것이라는 점을 뼈저리게 각성하고 우리 함께 앞으로 나갑시다. 감사합니다.